옥에 있는 영들, 베드로전서 3장 18절 20절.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옥에 있는 영들은 누구이며 옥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겠습니다. 이 말씀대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는지, 옥에 있는 영들은 누구이고 옥은 무엇이며 어디인지, 이곳의 옥은 감시를 통하여 행동을 속박받는 뜻의 감옥을 뜻합니다. 또한 영들이란 히브리서 12장 23절의 의인의 영들인 12장 9절의 모든 영의 아버지, 또는 민수기 16장 22절, 27장 16절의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에 나타난 것처럼 살아있는 사람을 선악간의 하나님과 연관된 영적인 존재를 표현할 때 사용되는 성경적인 용어입니다. 영이나 생명 모두 하나님의 생기나 성령을 뜻하는 헬라어의 프뉴마, 히브리어의 루아우입니다. 이러한 개념에 따라 신구약 성경은 죄에 속박되어 영적인 흑암에 갇힌 인간들을 복음을 통하여 해방시키는 메시아의 사명을 표현할 때 이러한 표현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이사야 42장 7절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간에서 나오게 하리라. 시편 142편 7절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케 하소서. 이 같은 표현이 그리스도의 사명과 연관되어 이사야 61장 1절과 또 49장 24절 25절 그리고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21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신 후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흑암에 앉은 백성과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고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과거인 노아 당시에도 의를 전파하는 노아를 통하여 죄에 속박되어 영적인 암흑에 갇힌 옥에 있는 영들인 당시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는 뜻입니다. 이 옥에 있는 영들이 누구인가에 대하여 같은 본문의 다음 절에 분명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0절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하여 창세기에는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본문에 나타난 대로 예수님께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신 일이 과거 노아 때의 일이었음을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평행절인 베드로전서 4장 6절에서도 죽은 자들에게도 과거에 복음이 전파되었다고 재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듣지 못했다면 변명의 여지가 있겠지만 이토록 구원의 복음을 듣고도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에게는 준엄한 심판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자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노아를 통해 옥에 있는 영, 즉 불순종 자들에게 전파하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와서 죄에 대해 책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AD 1세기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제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홍수 시대에도 노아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의 말을 인용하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전파하는 것이 그분의 사역에 포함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을 영이라고 칭한 것이 현대인에겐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오늘날 우리가 영혼이라는 말을 전 인격적인 존재인 사람으로 이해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었던 것입니다. 영에 해당하는 헬라의 프뉴마는 자주 인간 존재를 가리키는 말로 사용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서 프뉴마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은 노아를 통해서 전파된 구원의 기별과 사람들 간의 영적 관계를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홍수 이전 시대의 사람들은 안전하게 보였을 것이지만 그들의 세상이 홍수로 멸망해질 운명에 처해 있었기 때문에 사형수의 감옥 안에 있는 것이나 다름없었던 것입니다. 고로 그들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노아를 통해 전파된 경고의 기별을 받아들이고 방주로 들어가는 데 있었던 것입니다. 감사합니다.